대한한의사협회가 제이십오 회 잼버리에서 한의진료센터를 설치 운영해 전 세계의 한의학의 우수성을 적극 알렸습니다. 인천시 한의사회와 인천시가 진행 중인 한의약 난임치료 지원 사업의 임신 성공률이 십칠 점 일 퍼센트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한한의사협회가 한의 자동차보험 브로셔를 환자용과 회원용으로 구분해 제작, 홈페이지를 통해 배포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의 기대수명이 팔십삼 점 육 년으로 십 년 전보다 삼 년 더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의약 이슈 브리핑의 한의신문 강준혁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대한한의사협회가 삼십이 년 만에 우리나라에서 개최된 제이십오 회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에서 전 세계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의학의 우수성을 알렸습니다. Draw Your Dream을 주제로 열리는 이번 잼버리는 전 세계 백칠십여 개 국가에서 사만 삼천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한의협은 이번 잼버리에서 안전 한의학과 함께라는 슬로건으로 한의진료센터를 운영했습니다. 한의진료센터에는 한의사 여든두 명과 함께 한의대생 칠십구 명이 참여했으며 한의사 네 명과 한의대생 열 명이 한 팀이 돼 잼버리 참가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의 의료지원 및 한의학 홍보를 진행했습니다. 특히 한의진료센터가 진료를 개시한 첫날에 일일 내원 환자 통계 현황을 집계한 결과 총 이백아홉 명의 환자가 내원해 이백십삼 건의 진료가 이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홍주의 한의협 회장은 한의 의료진들의 세계 청소년들에게 한의학의 우수성과 장점을 직접 보여줌으로써 한의학의 세계화와 한의학의 국제적 위상 제고에 있어 큰 역군이 돼주길 당부드린다고 강조했습니다. 인천시 한의사회와 인천시가 진행 중인 한의약 난임치료 지원사업 중간 성과 발표 결과 임신 성공률이 십칠 점 일 퍼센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천시 한의약 난임치료 지원사업은 난임부부의 자연임신을 돕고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백구십오 명을 대상으로 사업을 진행한 결과 중도 탈락자 열아홉 명을 제외한 백칠십육 명이 한의약 난임치료를 받았고 이 가운데 서른 명이 임신에 성공해 십칠 점 일 퍼센트의 임신 성공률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인천시 한의사회에서 사업 참여자를 대상으로 한의약 난임치료 지원 사업에 대한 만족도를 조사한 결과 구십육 점 팔 퍼센트가 긍정적인 의견을 보였습니다. 정준택 인천시 한의사회 회장은 앞으로도 사업 참여 한의원에 대한 지속적인 교육 및 관리를 통해 대상자들에게 보다 양질의 한의약 난임치료가 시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한한의사협회가 한의 자동차보험의 진료 절차 등을 알기 쉽게 홍보하기 위한 한의 자동차보험 브로셔를 환자용과 회원용으로 구분해 제작, 홈페이지를 통해 배포했습니다. 환자용 브로셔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리얼미터에서 진행한 교통사고 한의치료에 대한 국민인식 조사 결과를 인용해 한의의료기관의 교통사고 치료 만족도는 구십일 점 오 퍼센트라는 문구로 교통사고 환자들의 한의치료 선호도 및 만족도를 설명했습니다. 회원용으로 제작된 브로셔인 한의 자동차보험 진료 매뉴얼의 경우에는 환자 내원, 지급 보증, 환자 진료, 진단서 발급, 진료비 청구, 주요 인정기준 및 유의사항 순으로 절차를 구분해 정리했습니다. 안덕근 한의협 부회장은 환자들은 물론 한의사 회원들이 한의 자동차 보험을 이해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고자 브로셔를 제작하게 됐다며 제작된 브로셔가 한의 자동차 보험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라고 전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의 기대수명이 팔십삼 점 육 년으로 십 년 전보다 삼 년 더 연장된 것으로 나타났으며 임상의사 수는 오이시디 국가 중 두 번째로 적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오이시디 보건통계 이공이삼을 분석해 우리나라와 세계 각국의 보건의료 수준 및 현황을 정리한 자료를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기대수명은 팔십삼 점 육 년으로 오이시디 국가 평균보다 삼 점 삼 년 길었고 기대수명이 가장 긴 일본과는 영 점 구 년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국내 임상의사 수는 인구 천 명당 이 점 육 명으로 오이시디 국가 중 멕시코에 이어 두 번째로 적었습니다. 의학계열 졸업자는 인구 십만 명당 칠 점 삼 명으로 오이시디 국가 중 이스라엘, 일본에 이어 세 번째로 낮았습니다. 병원 병상 수는 인구 천 명당 십이 점 팔 개로 오이시디 국가 중 가장 많았는데 이는 오이시디 평균과 비교해서는 약 이 점 구 배 높은 수준입니다. 지금까지 한의학 이슈 브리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